안녕하세요. 입짧은햇님입니다. 광고예요. 자, 오늘은 소상공인 협동조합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일 년 동행세일 코로나 다 함께 극복합시다. 대한민국 화이팅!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 동행세일을 하고 있는 거는 알고는 계시죠? 동행세일 쿠폰은 항상 십오 퍼센트가 가능해요. 있는데 또 하나는 어디까지 팔아봤니 쓰리 라이브 후기 이벤트인데요. 이것도 제가 작년에 많이 말씀드렸죠. 오늘 라이브 방송 중에 구매 후에 십사 일 이내에 구매 후기를 쓰시면 상품 한 개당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형 오 세대를 총 세 분께 증정합니다. 그러니까 한 음식당 한 개씩인 거죠. 그 대신 꼭 말머리에다가 억가팔 어디까지 팔아봤니? 쓰리, 삼이라고 적어주셔야 돼요. 억가팔 쓰리 필수 기재입니다. 이제 주문 수량이 많으면 배송 지연이 조금 delay 될 수 있다는 거, 그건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설창 한우 양념 불고기 전골 이렇게 일 킬로그램짜리 했는데요. 여기에는 채소가 들어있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은 채소로 집에 있는 걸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했고요. 가운데 있는 건 순살 닭갈비 로제. 요즘에 로제가 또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금 선택을 했어요. 그리고 쭈꾸미는 제가 세 봉지를 다 써가지고 양념 쭈꾸미 귀엽죠? 순한 맛도 있고 매운맛도 있더라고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일단은 쭈꾸미 너무 통실해요. 저 이거 먹고 한 입 먹고 깜짝 놀랐잖아. 너무 맵지 않은 거 순한 맛으로 골랐습니다. 저는. 음, 완전 통실통실. 깻잎 무쌈에다가 요렇게 소리에서 들리지 않아요? 그 통실통실함이? 음, 요렇게 먹어도 괜찮고 덮밥으로 먹어도 괜찮고. 음. 요건 되게 국물이 많지 않아요? 여기다가 스파게티 면을 넣어서 이렇게 먹어도 괜찮다니까요. 나중에는 약간 밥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도 괜찮고, 우동사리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완전 로제 스파게티처럼. 그래서 소스를 굉장히 많이 주신 것 같더라고요. 순살이라서 또 편하죠. 순살 이렇게. 음. 요즘에 좀 로제 하면은 많이 달거나 아니면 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떡볶이 같은 경우에 이거는 그만큼은 안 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리 느낌 진짜. 음.
음. 아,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거 오리지널도 괜찮았어요. 자, 전골! 이것이 또 대박입니다. 정말 맛있더라고요. 이거 진짜 후루룩 후루룩 계속 국물 자체가 너무 맛있어가지고. 아, 고기 엄청 많이 들었어요. 이게 한우로만 돼 있는 거예요, 이게. 근데도 이 가격이면 겁나 싼 거 아니에요? 듬뿍듬뿍 들어있습니다. 음. 집에 그거 숙주나물 사놔가지고 숙주나물 씹는 소리도 좋죠. 버섯, 전 버섯 좋아하니까 버섯 많이 집어넣었고, 이거는 약간 술안주, 술 한잔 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고, 이거는 어린 친구들이 집에 있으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, 요것도 술안주. 음. 그리고 쭈꾸미는 매운맛도 있습니다. 음. 쭈꾸미 저는 순한 맛으로 했어. 순한 맛도 안 맵지 않아요. 밥이랑 쭈꾸미랑. 음. 아, 한식 너무 좋다. 홀린 듯이 쭈꾸미 결제 완료했어요. 근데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저는 진짜 이런 택배를 사 먹으면서 쭈꾸미가 어떻게 이렇게 통통하지 놀랬다니까. 음. 음, 이것도 약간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, 이거 나중에 리, 이거 국물 많이 남으면, 소스 많이 남으면 리조또 만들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. 음흠. 음. 음. 그리고 이건 크림 소스랑 일반 소스랑 따로 있거든요. 이게 닭갈비가 어느 정도 익어서 마지막일 때쯤, 소스 졸일 때쯤에 이때 크림을 넣어줘야지 그게 뭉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여섯 일곱 가지였나? 먹어봤는데 그 중에 세 개 픽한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나온 불고기 있거든요. 일반 불고기가 진짜 또 맛있었어. 아이패드 선물 드린다니까 그거 꼭 신청하시고요.
아, 그러면 여기에는 떡을 넣어도 맛있겠네요. 솔직히 여기는 뭐 고구마든 뭐든 원래 닭갈비에 들어가는 그런 채소들 먹고 싶은 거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음. 소상공인들 분들 언제나 힘내시고, 작년도 되게 힘들었잖아요. 이렇게까지 오래 갈지 몰랐으니까 힘내시고 무너지지 마시고 버티십시다. 버텨요 우리. 음. 닭갈비 느끼하지 않나요? 아무래도 로제다 보니까 조금은 그 크리미한 느낌은 있죠. 일반보다는. 조금 느끼하고 약간 요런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은 일반을 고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반 오리지널. 오리지널도 맛있었어요. 여러 가지 맛을 다 먹어봤거든요. 음. 이게 한우 암소 고급육으로 해서 풍미가 약간 좋고, 그리고 순수 고기로만 이루어졌습니다. 한우로만 이루어졌는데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죠. 불고기 안 짠가요? 오, 전혀요. 국물 어쩜 이렇게 간을 잘 맞추는지 난 깜짝 놀랐어. 저 여기에 지금 어떠한 간도 더 추가하지 않았어요. 딱이에요, 딱. 채소만 넣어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돼요. 더 이상 뭘 넣지 않았어요. 그리고 세 개 다 완전 간편조리. 그냥 뜯어서 볶고 뜯어서 끓이고 아무것도 없어요. 혼자 사시는 분들 완전 간편. 음. 쭈꾸미가 그러고 통실하고 좀 큰 것 같지 않아요? 이렇게? 여기 한 마리당 팔십 그램짜리 이상의 대형 쭈꾸미를 사용하셨대요. 그리고 이게 열 가지 약재를 사용해서 특허받은 침지물로 비린내를 제거하셨다고 합니다. 특허받은 걸로. 음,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죠? 음, 어, 진짜 간이 너무 잘 맞다.
음. 이게 냉동으로 오잖아요, 쭈꾸미가. 그런데도 전혀 질긴 거 못 느껴. 소, 소리 들어보면 아시지 않을까? 난 좀 놀라웠는데. 냉동이? 이러면서. 음. 음. 완전 로제 파스타. <laughs> 완전 로제 파스타. 음? 언니 또 구매하실 건가요? 저 열 개, 열 개, 열 개 구매하라고 말해놨는데요. <laughs> 음. 음. 아, 국물은 다 마시겠어, 이거 진짜. 맵찔인데 쭈꾸미 많이 맵나요? 저 순한밥 먹었잖아요. 저 맵찔이잖아요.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맛입니다. 근데 땀이 한 방울도 안 나진 않아요. 로제 닭갈비는 안 맵나요? 음, 이거는 진짜 안 매운 편이죠? 좀 더 싸서. 음. 이것도 그렇게 강력한 맛은 아니에요. 그래서 애들한테 주기도 딱 좋아요. 아, 오케이. 음. 아. 그리고 요리도 진짜 편해가지고, 간편해가지고 진짜 해드시기 편할 거예요. 포장도 되게 잘 오고. 음. 아. 다음엔 저는 만약 이걸 먹는다면 우동으로도 해먹고 싶어요. 쫀득쫀득한 우동으로 해가지고.
불고기 안 질기나요? 어머, 우리 한우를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? 우리 한우는 질길 리가 없어. <laughs> 아, 화낸 거 아닙니다. 상생이 되잖아요. 소상공인에게도 상생이 되고. 음. 이게 우리 햇살이들은 또 맛있는 것도 먹고. 이거 진짜 애들한테도 먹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음. 너무 강한 맛이 아니야. 많이 짜지도 않아. 음. 아유, 덮밥도 맛있지만 역시나 이렇게 싸먹는 게 최고긴 하네요. 이렇게 쌈으로. 음. 밥도 좀 넣어서 촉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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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갈비 그냥 오리지널 샀어요. 오리지널 괜찮아요. 저도 그것도 먹어봤어요. 음. 혹시 매운맛은 많이 맵나요? 먹어봤거든요? 우리나라 고춧가루의 그 특징 있잖아요. 은근히 먹을수록 매운맛, 계속 올라오는 매운맛. 이거 구매했어요. 자, 여기서 한마디 드리자면 제품 판매하시는 분들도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. 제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. 맛은 제가 먹어봤으니까 다 맛있는 걸 알고 있어요. 이제부터 중요한 건 배송입니다. 배송을 터지지 않게 부탁드립니다. 우리 햇살이들 풀어봤을 때 기분 좋게 터지지 않게 꼭꼭. 우리 햇살이들 먹는 거에 되게 진심이거든요. 우리는 맛있기만 하면 돼. 조금 늦어, 알죠? 우리는 늦어도, 배송이 좀 늦어도 이해는 해요. 왜냐면 소상공인이다 보니까 늦게 오는 거 알아. 음식만 맛있으면 돼. <laughs> 잘 오고. 진짜 우리 팬들은 늦게 와도 되니 음식만 맛있어라. 예요. 그러니까 차근히 잘 기다릴 수 있으니까 맛있게 해주세요.
근데 밥이랑 먹으니까 훨씬 덜 맵긴 하네요. 아까 깻잎하고 먹는 것보다 밥이랑 먹으니까 조금 덜 맵긴 하네요. 음. 잊고 있었는데 늦게 와서 선물 받은 기분이었어요. <laughs> 집에 더워서 나가기 싫거나 이럴 때, 또 나가기 좀 애매할 때 있잖아. 그때 집에서 딱 해먹는 거죠, 진짜. 종류별로 다 샀어요? 저도 종류별로 다 샀어요. <laughs> 아우. 음. 아이고. 음. 국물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이게 세 개 다 거의 매운급이어가지고 이게 또 조합을 맞추느라고 또 힘들었지. <laughs> 조합을 또 맞췄지. 음. 음, 음, 이건 살이 너무 부드러워요. 안 딱딱하고. 순살. 순살 너무 좋아. 음. 음. 오! 쭈꾸미 먹고 싶었는데 시켰어요. 제가 왜 쭈꾸미 실제로 이렇게 막 사가지고 생물 사가지고 다 손질하고 해서 먹었잖아요. 맛은 있었어요. 맛은 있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. 사 먹으라고. <laughs> 이렇게 편하게 나오는데. <laughs> 아, 그때 또 악몽이 생각이 나네. 쭈꾸미를 한 시간 동안 다듬었었지.
음. 오, 워킹맘이라 항상 저녁 준비가 큰 숙제였는데 며칠은 고민 없겠어요. 음. 와, 이렇게 퍼먹는다는 건 이만큼 안 짜다는 거예요. 진짜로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소상공인 협동조합과 위메프 그리고 동행세일과 같이 한 먹방 진행이었는데요. 어, 이렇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리고 님들에게 좋은 상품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칠월 십일일까지가 동행세일이라고 하니까 근데 여기저기 되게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꼭 여기뿐만 아니라 동행세일 자체가 이제 국가에서 하는 어, 뭔가 그 프로젝트잖아요. 그래서 세일 여기저기 많이 하니까 좀 그런 것들 많이 사서 드시기도 하고 입기도 하시고 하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. 동행 세일은 항상 십오 퍼센트의 할인이 가능하다는 거 쿠폰 꼭 다운받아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